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공인중개사 주정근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목현동에 위치한 테라스빌라 매매건 현장에 다녀왔는데, 이곳의 전용 면적은 한 열여섯 평 정도, 실사용 면적은 한 스물여섯 평을 사용을 하는 테라스 빌라예요. 세대별 개인 창고 공간도 별도로 주어지고 있고요. 그다음에 주차는 세대당 한 대 정도 할 수 있는 공간과 주변이 숲세권으로 잘 이루어져 있는 현장이에요. 이제 이곳의 매매가는 이억 육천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요. 담보대출 같은 경우에는 대략적으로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가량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현장의 입지 조건을 말씀을 드리면은 목현동에서도 비교적 초입에 위치해 있고요. 이배지 터널을 이용을 하신다고 하시면 뭐 성남까지는 한 자차 기준으로 한 십 분에서 십오 분이면 충분히 도달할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 비교적 저렴한 금액대로 성남 생활권을 누릴 수 있는 빌라를 찾으셨던 분들에게 강력 추천해드리는 이번 현장, 제가 외관이랑 실내 공간을 꼼꼼하게 보여드릴게요. 네, 가장 먼저 건물 외관을 설명을 드릴 건데, 하부로는 포천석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상부로는 스타코, 지금 위쪽 검은색 부분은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고, 오늘 안내해 드릴 세대는 저 끝집입니다. 일 층. 주차 공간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 세대당 백 퍼센트 세울 수 있는 주차 공간이 나오고요. 여기는 장점이 하나가 있는데 전 세대가 같이 사용을 하는 공용 공간이 있거든요. 네, 지금 이 자갈밭 공간이 공용 공간이에요. 여기서 뭐 지인분들 오셔서 이런 테이블을 활용을 하셔서 뭐 차를 마셔도 좋고, 아니면 뭐 맥주 한 잔 드시기에도 좋고, 이 밑으로는 이렇게 천이 흐르고 주변으로는 이렇게 숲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맞은편 쪽에 저희 원두막이랑 이런 공간들 보이시잖아요. 이 동에 사람들이 공용으로 쓰시는 공간입니다. 실내로 이동해 보시죠. 네, 공동 현관으로 들어왔는데 지금 이런 공간들이 있잖아요. 여기다가 뭐 자전거라든지 이런 거 두셔도 좋은데, 여기는 세대별 개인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이렇게 창고 공간이 있거든요. 백이 호 라인에 창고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창고 공간 사이즈도 엄청 넓어요. 여기다가 웬만한 잔짐들 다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위쪽으로는 이렇게 전등도 시공이 되어 있고, 앞쪽으로 환기창이 있기 때문에 뭐 습하거나 뭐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창고 공간까지 다 보여드렸고 이제 해당 세대로 들어가 볼게요. 네, 가장 먼저 전실 공간인데요. 전실 우측으로 이렇게 키 큰 장으로 세 칸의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좌측으로도 이렇게 하프장으로 신발장이 세 칸이나 있습니다. 이쪽 하부로는 띄움 시공도 되어 있어서 데일리 슈즈 보관하시기에 용이하시고, 그리고 일괄 소등 버튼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 전실을 통해서 거실 공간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제 거실창 기준으로는 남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 집이라서 채광도 상당히 좋고, 바닥은 강마루, 이제 벽은 실크 벽지, 또 여기는 한 사 년 정도 된 빌라다 보니까 시스템 에어컨은 없고 이렇게 벽걸이형 에어컨 혹은 이제 스탠드형 에어컨 두시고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소파 자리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 사 인용, 오 인용을 두셔도 충분한 공간이 나오고, 티비는 어 정말 큰 티비를 두셔도 될 것 같아요. 하부에는 네, 이렇게 대리석으로 포인트를 주셨고요. 이쪽으로는 이렇게 월 패드, 보일러 조절기, 각종 스위치가 시공이 되어 있고, 위쪽으로는 대형 바리솔 조명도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는 집주인분이 또 다른 시공을 하셨거든요. 네, 바로 이 방범창이에요. 이 방범창 시공하시는 비용만 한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 들이셨다고 하시니까 이거는 두고 가신대요. 네, 이렇게 거실 공간을 다 보여드렸고 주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지금 가장 먼저 이쪽이 식탁 자리인데, 식탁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 사 인용 두시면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요즘 원형 식탁 같은 거 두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우측으로는 이렇게 냉장고 박스가, 냉장고 두시면 좋을 것 같고, 아, 그리고 여기는 따로 이렇게 파티션을 또 시공을 해주셔서 약간 여기서 조리하시다가 이 식탁으로 튀길 수도 있는데 이런 파티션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주방 동선은 전체적으로 이제 디귿자 동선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이쪽으로는 삼구가스 쿡탑, 위에 후드, 싱크볼, 그다음에 수납장은 상하부로 여유롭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는 테라스가 별도로 있거든요. 테라스가 진짜 좋아요. 네, 테라스는 다용도실에서 연결이 되어 있고, 이쪽에다가 뭐 세탁기, 건조기 수직으로 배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테라스로 나가는 이 문에도 따로 이렇게 방범창을 별도로 시공을 하셨네요. 네, 지금 테라스로 나왔는데 테라스가 이 공간만 있으면 이게 무슨 테라스야 라고 생각을 하실 분도 계실 텐데 정말 좋은 공간이 나옵니다. 이 집주인 분께서 지금 여기까지는 나무 데크 테라스로 활용을 하고 계시고, 지금 사이드 쪽으로는 이렇게 텃밭 공간으로 활용을 하고 계시네요. 아, 여기서도 진짜 전망 하나는 끝내주고 테라스 공간을 프라이빗하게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딱이겠네요. 이게 곳곳에 예쁜 조경수도 심어져 있고, 네, 이렇게 이제 테라스 공간까지 보여드렸고, 이제 안방과 남은 방 그리고 공용 욕실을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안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지금 안방 가는 이 길목에 플랜테리어로 인테리어 효과를 극대화시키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 방 사이즈도 엄청 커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이렇게 블랙 계통으로 또 포인트를 주셨네요. 네, 거실창과 마찬가지로 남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 집이고, 이 안방 공간에 여기 자투리 공간이 있거든요. 디귿자로 시스템장 짜셔서 자그마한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옆쪽에 있는 안방 욕실. 안방 욕실은 살짝 협소하기는 해요. 그래도 양변기, 세면대, 그다음에 선반, 거울이 달린 수납 공간, 이 옆쪽으로 이렇게 샤워를 할 수 있는 샤워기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안방 공간까지 보여드렸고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어, 여기는 두 번째 방도 사이즈가 크네요. 그리고 안방과 다르게 이렇게 벽지를 레이어드로 포인트를 주셔서 네, 각 방마다 개성이 있네요. 네, 이렇게 이제 두 번째 방까지 보여드렸고 마지막 세 번째 방과 욕실을 보여드릴게요. 네, 세 번째 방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으로 활용을 하고 계시는데, 지금 좌측에 보이시는 이 장은 원하신다면은 두고 갈 수도 있다 라고 하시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식구가 적으시면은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 마지막 공용 욕실 공간입니다. 지금 공용 욕실에는 따로 이렇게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으로 코너 선반, 샤워 시설, 거울이 달린 수납 공간, 세면대, 양변기까지 있습니다. 네, 이렇게 경기도 광주시 목현동에 위치한 빌라 현장을 다 안내를 도와드렸고, 이곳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은 빠르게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